반가워, 지영쌤이야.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너희와 함께 통합사회 공부를 시작해 보려고 하는데 바로 그 통합사회의 첫 번째 커리큘럼인 올인원 통합사회 개념완성 오티를 지금부터 시작해 보려고 해. 그동안 너희 선배들이 극찬했던, 그리고 너희도 초등학교 때부터 나랑 같이 공부하려고 기다렸던 학생들도 있을 텐데 왜 사회탐구하면 이지영이 느는지 너희가 이 통합사회 강의에서 그 진가를 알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기를 바래. 말 그대로 국영수에서 지친 마음을 통합사회로 힐링하는 그런 모든 시간들을 만들어줄 거고 내신부터 수능 때까지 너희를 일 등급으로 멱살 잡고 끌어주도록 할게. 그럼 그 강의가 언제 시작하고 어떻게 업로드되고 어떻게 들어야 되는지, 어떤 교재가 필요한지 지금부터 오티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자. 자, 나는 서울대학교 사범대학을 졸업하고 법학을 부전공하고 학사, 석사, 박사까지 공부하고 서울대학교 기초교육원에서 선정한 티에이, 즉 조교로 활동했던 사람이야. 학력적인 면에서만큼은 너희가 정말 믿고 따라올 수 있는 그런 강의를 진행하고 있고, 그뿐만 아니라 이투스에서 사문생윤, 윤사, 통합사회까지 전부 다 일 위를 기록했으며 온라인 누적 수강생만 벌써 사백만 명을 넘게 돌파해서 너희 선배들이 문과, 그동안 문과만 사회탐구를 하는 학생들도 있었는데 문과든 이과든 사탐런으로 인해서 나랑 강의로 안 만난 학생들을 찾아보기 어려울 정도로 많은 사랑을 받았던 그런 강좌야. 이제 너희도 본격적으로 필수 과목이 되는 시대에서 나를 만나게 됐다고 생각하면 돼. 대치동 사회탐구의 일 위, 월 삼천 명 기록이라는 최다 수강생 기록을 보유하고 있으며 통합사회 강의도 현장에서 전부 마감돼서 대기번호가 이렇게 기다리고 있는 그런 강의를 진행하고 있어. 자, 이비에스에서도 사회탐구 영역을 강의해왔고 이비에스 최우수 강사상을 두 번이나 수상하고 또 공로상도 수상했을 뿐만 아니라 통합사회라는 과목이 생기자마자 최초 단독 런칭에서 런칭 첫 해 팔만 명 이상이 수강했던 그런 강의를 내가 진행을 했단다. 이비에스에서 평가원 연기교재 합숙 집필과 검토도 했던 정말 믿을 만한 그러한 경력을 가지고 있으니까 나를 믿고 따라오지 않을래? 자, 통합사회는 앞으로 너희와 이런 커리로 진행을 하게 될 거야. 내신뿐만 아니라 수능 때까지 대비해야 되는 너희 입장에서는 정말 탄탄하게 기초를 쌓아두는 게 중요하고 한 번 배울 때 제대로 공부하는 게 정말 중요하거든. 자, 일 단계 올인원 개념 완성은 말 그대로 필수 개념 강좌라고 생각하면 돼. 이 올인원 개념 완성을 어떻게 복습할지, 너희가 내가 강의를 듣는 게 내가 진짜 이해하고 있는 건지 확인하기 위해서 있는 게 워크북 강의인데, 당연히 올인원 강의와 동시에 개강을 해서 너희가 강의를 듣고 오 일 후부터 복습할 수 있도록 이렇게 복습 강의가 오 일 후에 바로 업로드가 되는 형태가 될 거야. 그리고 선생님, 제가 그냥 개념만 들었다고 이걸 제가 완전히 실력으로 체화했는지 내신 만점 그리고 수능 때까지 자신이 없는데 어떤 문제로 연습해야 돼요? 이제 연습할 문제도 너무 없는 것 같은데요 라고 하는 학생들을 위해서 내가 고양이 고득점을 위한 양질의 문제풀이 강의를 동시에 개강하니까 어떤 기출문제집을 풀어야 될지 어떤 문제로 연습해야 될지 고민하지 말고 선생님과 올인원 진도에 맞춰서 고양이 풀어주면 돼. 그리고 각 중간고사, 기말고사 대비 일 학년 일 학기, 일 학년 이 학기에 중간 기말고사 총 네 번의 시험이 있잖아. 그 각 시즌마다 포시즌이라는 강좌로 너희가 직전 대비할 수 있도록 오엑스 체크 문항 그리고 직전 대비 모의고사도 다 다뤄줄 예정이니까 앞으로 나랑 통합사회는 다른 고민을 말고 쭉 내 완벽한 교재와 커리큘럼을 따라오면 된다고 생각하면 돼. 선생님, 올인원 통합사회 언제 개강해요? 자, 개강은 십이월 삼십일부터 온라인에 개강을 해서 삼월 일 주까지 만나게 될 거야. 개강과 동시에 너희가 교재를 준비해 놓을 수 있도록 교재는 이십칠일부터 주문이 가능할 예정이고 총 삼십육 강, 조금 더 너희가 진도를 자세히 봐야 되는 경우에는 최대 삼십구 강까지 진행될 예정이야. 그리고 매주 월요일 날 업로드가 되는데 매주 월요일 날 정해진 시간에 그 주 분량의 강의가 두 강 또는 세 강의, 두 강이라고 하면 이제 한 시간 반짜리 두 개니까 총 현장 강의로는 세 시간짜리거든. 근데 세 강이라고 하면 한 시간짜리가 세 개 이렇게 올라간다고 생각하면 되는데, 그래서 매주 월요일마다 정해진 세 시간 분량의 강의가 올라간다고 생각하면 돼. 전범위를 내가 개념 판서하면서 수업을 할 거고, 너희 그냥 빈칸에 밑줄만 그냥 적어가는 카오리보다 선생님이랑 전체 자기만의 완벽한 필기 노트를 만들어서 고삼 때까지 단권화하는 게 가장, 내 보물처럼 가져갈 통합사회 노트를 만드는 게 가장 중요한 목표야. 그래서 내가 모든 걸 하나하나 만들어 나가는 그런 노트를 같이 너희랑 같이 만들 거라고 생각하면 돼. 노트 역시 너희가 올인원 강의를 시키면, 올인원 교재가 배송이 되면 바로 만나볼 수 있기 때문에 선생님이 제공해주는 올인원 노트를 사용하면 되거든. 워크북 강좌는 어떻게 복습해야 될지 그 인강의 체계적인 대치동 현장 강의 복습 시스템을 그대로 활용한 강좌라고 생각하면 돼. 당연히 올인원과 함께 들어야 되고 이 올인원을 입체적으로 복습하고 이해하는데 반드시 필수적인 강좌야. 지금까지 중학교 때까지 난 인강이 지루하기만 하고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르겠고 막 앞에서 선생님만 혼자 떠드는 것 같았다면 이제 너희가 같이 나랑 완벽하게 공부하는 방법을 선생님이 멱살 잡고 끌어줄게. 매주 이십 분에서 삼십 분 내에 강좌가 그 주마다 올라가. 그러니까 올인원 강좌가 월요일날 올라가면 금요일마다 워크북 강좌가 올라가서 아, 내가 요걸 복습하면 되는구나, 이걸 따라와 주면 되거든. 매주 금요일날 업로드 될 거고 대치동 현장에서 복습 테스트 보는 걸 너희도 그대로 만나게 될 거라고 생각하면 돼. 워크북은 단원별 빈칸, 한판 요약 정리, 서술형 테스트, 그리고 실력 점검 테스트로 이렇게 나눠져 있어서 정말 서술형도 대비할 수 있고 오엑스도 대비할 수 있고 단답형도 너희가 다 채워야 되는지 확인할 수 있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단다. 자, 그뿐만 아니라 고득점을 위한 양질의 문제풀이 줄여서 고양이, 요것이 역시 같은 워크북과 동일하게 금요일마다 업로드가 될 거거든. 그래서 매주 너희가 스물 어, 매주 두 강 정도씩 스물네 강 내외로 이 고양이를 동시에 진행하면서 따라오게 될 거야. 그래서 내가 올인원 진행할 때마다 이번 주 숙제는 워크북으로 몇 쪽, 고양이로 몇 쪽이니까 그렇게 풀어오면 돼 라고 생각하는 그 시간만큼 해오면 돼. 그러니까 매주 대치동 현장 강의가 세 시간 분량, 매주 복습도 너희가 세 시간 정도 하면 충분히 통합사회에서 많은 시간을 이렇게 들이지 않고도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고 생각해. 내신 머리에 콱콱 박혀서 절대로 까먹지 않는 암기도 수업 중에 같이 해줄 거고 수능 기초까지 다 쌓을 수 있는 그런 모든 걸 내가 마련해 주도록 할게. 최신 경향, 신유형, 고난도 문항 대비해서 전부 다 문제의 적응 능력을 길러주는 그런 강좌가 고양이 강좌라고 생각하면 돼. 아니 선생님, 그러면 이 교재들이 어떻게 생겼어요? 너무 궁금해요. 저 교재 너무 기다리고 있어요 하는 학생들이 있을 텐데, 자, 요 포시즌 강의까지 소개를 좀 해볼게. 매학기 중간고사, 기말고사 직전에 너희가 어, 네 개 시즌을 너희가 만나게 될 거라고 생각하면 되거든. 직전 내신형 모의고사가 같이 들어있는, 그다음에 오엑스 체크 문항이 들어있는 그런 교재라고 생각하면 돼. 요거는 너희가 이 올인원을 다 들을 때쯤 포시즌이 각 시즌별로 이렇게 소개가 될 거니까 조금만 기다려줘. 자, 올인원 통합사회 개념 완성이라고 하는 강의가 어떤 교재로 진행되는지 궁금하지? 여기는 그냥 단면에 컬러감도 없지만 정말 반짝반짝 예쁜 홀로그램 표지로 너희가 이 교재를 만나게 될 거야. 그래서 핑크색, 찐 핑크색은 개정 전 교육과정의 통합사회고, 여기 연보라색과 그 다음에 하늘색으로 통합사회 일, 통합사회 이, 개정 교육과정, 이십이 개정 교육과정을 반영한 그런 교재가 나가게 될 거라고 생각하면 돼. 자, 교재는 안에 엄청나게 예쁜 디자인으로 너희가 공부하고 싶어지는 교재가 되어 있고, 각 단원마다 중학교 때 어떤 내용과 관련돼 있는지, 고이, 삼에 가서 일반 선택, 진로 선택과 어떻게 연계되는 단원인지, 그리고 수능엔 어떻게 이어지는지를 볼 수 있는 로드맵이 다 그려져 있다고 생각하면 되고, 그리고 이렇게 예쁜 교재에 정말 수능에 나올 수 있는, 또 내신에 나올 수 있는 자료들, 그리고 문제들이 각 주제별로 정말 넉넉하게 들어있어서 같이 수업 중에 풀고 또 복습할 수 있는 페이지도 있거든. 그 문제의 복습 문제와 해설까지 다 들어있는 그런 교재가 올인원 교재고, 그리고 워크북 교재가 이렇게 나가게 되는데, 이 워크북 교재를 통해서 너희가 복습을 각 진도별로 할 수 있게 만날 수 있고, 통합사회 일, 통합사회 이 각각 별도의 교재야. 그리고 워크북에서는 빈칸 채우기, 요약 정리, 오엑스, 서술형, 그리고 단답형까지 내가 진짜 이 일 주차 내용을 잘 이해했는지 확인할 수 있는 모든 체크 문항이 네 개의 파트로 이루어져 있다고 생각하면 돼. 단원컨대 교재는 선생님 시스템이 제일 좋아. 그걸 믿고 따라오면 되고, 아, 이게 다 이유가 있구나 싶을 거야. 고양이 교재는 보란듯이 밝게 빛날 거야. 고득점을 위한 양질의 문제풀이라는 표지로 통합사회 one, two 교재가 나가게 되니까 또 이 교재 들고 다니면서 너희가 공부하면 되고, 또 고양이 교재에는 정말 많은 문제가 주제별로 들어있어서 모든 문제의 해설도 내가 진행해 주겠지만 너희가 그걸 따라오면 돼. 또한 올인원 교재를 구매하면 통합사회 노트도 같이 제공이 되는데 이 노트 수능 때까지 들고 갈 단권화 노트가 될 거라고 생각하면 돼. 그래서 선생님이랑 같이 노트에 이렇게 필기해 가면서 나만의 필기 노트를 완벽하게 하-, 완성하면 되고, 선생님이랑 노트를 쓰는 학생들이 선생님 통합사회뿐만 아니라 다른 과목도 선생님 노트로 필기하고 싶어요 라는 요청이 너무 많아서 이렇게 통합사회 추가 노트도 구매 가능하도록 했으니 혹시라도 선생님이랑 이렇게 필기하다가 이 노트 시스템이 너무 좋으면 다른 과목도 국영수, 과탐도 통합과학도 이걸로 필기할 수 있게 수량 제한 없이 구매 가능한 추가 구매 노트도 있다는 거 알아두면 돼. 자, 그리고 지금 이 오티를 보고 있다면 지금만 한정판으로, 그리고 정말 특별 할인 혜택으로 이십오 퍼센트 할인받을 수 있는 이지영 교재 통합사회 패스를 지금 한시적으로 판매하고 있거든. 이투스가 언제까지 판매 정책을 가질지 몰라서 빨리 구매해야 돼. 그래서 이투스 이지영쌤 교재 패스 특별 할인이라 그래서 지금 너희 선배들의 생활과 윤리, 사회문화, 윤리와 사상처럼 통합사회도 이지영 교재 패스가 있거든. 통합사회는 총 열두 권이 배송이 되는데 열두 권에 이렇게 이십오 퍼센트의 할인이 이렇게 되는 거기 때문에 엄청나게 지금 할인된 가격으로 만날 수가 있어. 그래서 요 교재를 너희가 열두 권인데 진짜 개당 만 얼마도 안 되는 가격에 만날 수 있을 거야. 그래서 지금 바로 구매해서 일 년 전체 통합사회 공부 그리고 수능 대비까지 완벽하게 했으면 좋겠어. 자, 교재가 얼마나 많이 가냐면 올인원 통합사회 개념완성 일, 이 권, 워크북 복습교재 일, 이 권 두 개 다 엄청 두껍거든. 그리고 고양이 기출분석 일, 이 권, 그 다음에 포시즌 직전 대비 네 권은 요건 각 시험 직전에 이렇게 배송될 예정이고 여기 이지영 노트까지 들어있다고 생각하면 돼. 자, 선생님 올인원 개념 완성 저 선생님이랑 이제 하기로 마음 먹었는데요. 교재가 반드시 필요할까요? 그럼 내가 애정을 가지고 이 과목을 완성하기 위해서는 나만의 교재가 또 나만의 노트가 있어야 돼. 그래서 반드시 교재 준비해주고, 선생님 예전 교육과정과 많이 내용이 달라졌나요? 솔직히 말하면 구십 퍼센트 이상 내용은 일치하는데 그건 내신 교과서의 서술 순서는 좀 바뀌어 있고 그 십 퍼센트의 내용들이 앞으로 수능 때까지 난이도를 더 높여서 출제할 수 있을 만큼 좀 힌트가 더 추가된 상태이기 때문에 전체 통합사회 팔 종 교과서를 다 보면 수능 때까지 출제하기 위해서 진짜 여러 가지 이제 장치들을 이렇게 각 교과서마다 숨겨놨거든. 그래서 아무래도 내신만 공부하던 이전 교육과정과 달리 수능까지 공부해야 되는 이, 이번 교육과정은 더 깊이가 생겼다고 생각하면 돼. 그래서 예전 교육과정 버전으로 들었어도 당연히 신규 교육과정 버전으로 들어야 돼. 새로.
선생님, 이지영 노트만 사용해야 돼요? 그럼 아이패드나 갤럭시 탭 같은 데 필기하는 거 익숙한 사람들 있잖아. 근데 실제 수능 시험장에는 그거 못 들고 가지. 그래서 내가 수능 시험장까지 들고 갈 단권한 노트를 내가 애정을 가지고 고일째부터 만들겠다 한다면 이지영 노트로 딱 주제별로 한 장에 깔끔하게 정리되는 정말 필기 카트르, 카타르시스를 느낄 수 있는 필기 덕후 저격 강좌가 요 이지영 노트에서 다 구성되기 때문에 반드시 거기다 필기하는 게 좋고, 내가 너희 올인원 사면 배송해 줄 거야. 그리고 어, 선생님 저는요 필기 너무 싫어하는데 필기 너무 극혐인데요 이렇게 생각하는 학생들인데 이 필기는 해야 돼. 그냥 필기가 아니라 모든 선지가 다 교육청 출제 그리고 내신 출제에 나왔던 내용들로 하기 때문에 그냥 필기가 아니라 기출분석이면서 내신 대비라고 생각해주면 돼. 자, 그리고 선생님 워크북 교재 반드시 있어야 될까요? 대치동 현장 강의 학생들이 매주 테스트 보고 복습하는 교재를 인강에서도 만나볼 수 있는 게 정말 큰 혜택이야. 반드시 있어야 돼. 아니면 뭐로 복습할 거야. 그래서 복습하는데 반드시 필요하고, 고양이 꼭 있어야 될까요? 다른 기출문제집은 안 돼요 하는데 선생님의 진도에 맞춰서 딱 디테일한 진도별 교재는 시중에 하나도 없어. 그래서 이 진도별 기출문제집 있는 고양이 교재로 봐주는 게 가장 최고라고 생각하면 돼. 선생님 예습해야 돼요? 예습은 안 해도 되고 복습은 내가 정해준 범위대로 하면 돼. 학교 내신 당연히 대비되지. 고일 내신뿐만 아니라 고삼 수능까지 올인원 한 번에 정리한다. 그래서 교재 명칭도 올인원이야. 자, 계획을 세우는 법, 당연히 목표가 선명하면 뭐든 잘할 수 있지 않을까? 선생님이 독해지고 싶은 너에게라는 영상 이지영 오피셜에 올려놨으니까 그거 참고해주면 돼. 선생님 반드시 풀커리 타야 되나요? 하는데 통합사회 공부 방법이 많이 알려져 있지 않기 때문에 선생님이랑 그냥 일주일에 세 시간씩 꾸준히 공부한다고 생각하면 전혀 부담스럽지 않을 거야. 직전 중간 기말고사 대비까지 하려면 풀커리 있어야겠지. 그래서 지금 그 풀커리의 부담을 줄여주는 교재 패스가 한시적으로 판매되고 있으니까 그거 활용하면 될 것 같고, 선생님 제가 예비 고일이 아니라 중삼인데요. 중인데요. 지금 듣는 거 어떻게 생각하세요? 글쎄, 언젠가 꼭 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미리 듣는 거 나는 괜찮은 것 같은데. 재밌어 그만큼. 선생님 필기 연필로 해도 되나요? 근데 아니, 볼펜으로, 삼색 볼펜으로 해야 중요한 키워드, 암기사항 다 비교할 수 있으니까 볼펜으로 하자. 자, 어떻게 하면 독해질 수 있는지, 담을 이기는 방법이 있는지, 열등감을 극복하는 방법은 없는지, 공부를 왜 해야 되는지 내가 다 이지영 오피셜에 공부 자극 동기부여 영상을 올려놨으니까 선생님 공부 자극 영상들 잘 참고해주면 될 것 같고, 향후 우리는 매주 현장 강의에서 일요일날 촬영을 하고 월요일날 올인원 본 강의가 업로드되고 금요일날 복습 강의인 워크북과 진돗개, 어, 워크북과 고양이가 업로드되는 일정을 거치게 될 거니까 그대로 따라와 주면 돼. 선생님 너무 강의가 재밌는데 저 세 강을 몰아드릴까요? 매일 한 강씩 들을까요? 이렇게 물어본 학생들이 있다면 매일 한 강씩 듣는 거 아껴 듣고 좋긴 한데 현장 강의 듣는 학생들이 그대로 듣는 것처럼 업로드 될 때 한 번에 몰아듣고 어, 그리고 복습도 바로 금요일날 하고 이렇게 하면 좋을 것 같아. 선생님 절대 일정 늦지 않으니까 그대로 따라와주고. 선생님 개념 완강하고 고양이 들을까요? 아니면 병행할 거야? 근데 병행하는 게 가장 좋아. 이제 중학교 때까지 하는 공부랑 완전 바뀌어야지. 제대로 시작하자 우리. 저 통합사회 잘할 수 있겠죠? 그럼 누가 가르치는데? 당연히 잘할 수 있지. 내가 잘 이끌어줄게. 자, 선생님이 너희랑 그냥 인, 이렇게 인터넷으로만 보는 게 아니라 현강 듣는 학생들도 있겠지만 인강 듣는 학생들도 나랑 같이 듣는다는 느낌으로 이지영 오피셜 채널에서는 내 브이로그나 또는 드디어 인문학 같은 강좌로 인문학 교양 강의를 만나게 될 거고, 너희가 이지영 렉처에서는 OT 강의 또 학습법 강좌 이런 것들 다 만나게 될 거고, 저 그리고 인스타그램에서도 너희가 수강 인증 보내주면 디엠 내가 다 답장해주고 스토리도 다 하트 눌러주거든. 선생님 조교 선생님들한테 인스타그램 계정 안 넘겨. 그러니까 내가 직접 하트 누를 테니까 잘 따라와 줬으면 좋겠고, 자, 이지영 오피셜에서는 드디어 인문학 같은 컨텐츠, 선생님 현장 강의 브이로그 같은 컨텐츠, 그리고 대학 강연 같은 컨텐츠가 올라오고, 이지영 렉처에서는 모의고사 분석 실시간 방송 같은 것들이 올라올 거야. 그리고 인스타 조교 계정에는 신규 조교 채용 안내, 교재 입고 강의 업로드 일정, 그리고 선생님 전국에서 만날 수 있는 최신 강연 영상 같은 것들이 나온다고 생각하면 되고, 너희가 선생님 이지영 오피셜의 인스타 스토리로 선생님 교재 받았어요, 그리고 이렇게 필기하고 있어요, 너희 필기노트도 스토리로 올려주고, 또 완강, 선생님 저 완강했어요 이런 것도 캡처해서 보내주면 선생님 다 하트 누르고 리스토리 해주니까 그것도 봐주면 되고, 만약 선생님 저 인스타 안 하는데 인스타 안 하고 선생님이랑 친해지는 방법 없어요? 그러면 이투스 수강 후기 남겨주면 그거를 그대로 선생님이 또 다 읽어보도록 할게. 너희가 남겨준 수강후기 매일 읽는 게 나에게는 가장 큰 기쁨이고 너희를 더 열심히 가르쳐야 되겠다는 그런 동기부여를 해주니까 거기서 또 만나기로 해. 자, 이렇게 해서 올인원 통합사회 OT 맞춰봤는데 이게 현장 강의에서 어떤 느낌으로 다가올지 또 현장 분위기 그대로 만나봐야 되잖아. 현장의 생생한 텐션 그대로 지금 일 강에서 만나.
네.